국가인권위원회.
제목 날아라 펭귄.
You must say thank you.
Thank you래, thank you.
한국말 좀 쓰지 말라고.
아, 왜 소리를 질러?
No Korean, only English. Okay?
승윤이 베란다 난간에 바짝 매달려 손으로 만지작거리던 것을 밑으로 떨어뜨린다. 아빠가 베란다 밑 화단 쪽으로 다가와 떨어져 있는 무언가를 줍는다. 거북이다. 내가 돌고래라면 너를 등에 태워줄 거야. 거북이 재밌겠다. 고 대답한다.
You look jealous, but don't worry.
햄스터와도 대화한다. 내가 하늘로 날아갈 때 내 날개에 태워줄 거야. 약속 절대 잊지 않을게.
야야, 요즘은 필리핀보다 싱가포르이 더 낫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래. 아우, 인도는 나는 좀 그렇더라. 발음도 잘 못 알아듣겠고. 그래.
아, 좋다. 브라보.
그래, 어서 먹어. 그 미영 씨가 손수 사준 건데. 어?
아이, 그 사람 무지하게 까탈스럽네요. 직장생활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상해요?
아니, 미영 씨, 벌써 작업 들어가는 거야?
그럼요. 이게 얼마 만에 보는 신선한 연계인데.
어?
어, 맨날 노개들만 보다가.
이봐라, 이봐라.
어, 어머, 과장님 죄송합니다.
누가 노개야?
어, 괜찮아. 뭐 내가 뭐 노개 축이나 들겠어? 배당 아닌가, 배당?
아니, 여직원들은 이런 말 막 해도 되나? 어? 우리 우리들이 이래봐. 이거 완전 성희롱이라고. 벌금이 얼마야 그거? 어?
삼백만 원이요.
셀 말이야.
됐어.
게이가 아닌가 <laughs> 싶어갖고.
아니야.
제가 왜요?
아니 뭐 그렇잖아요. 그 게이들은 컵 잡을 때 새끼손가락 이렇게. 예?
새끼손가락만 펴 있다.
아, 내가 컵을 그렇게 잡았구나.
아니 뭐 유심히 보니까 그렇다는 얘기지.
저 과장님, 저 담배 한 대만 태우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어, 그래, 피워.
진짜 요즘 애들 용감하다 용감해.
이 학년 이 학기 되면 그때 에이피 듣는 걸로 하자. 응?
권 과장이 거실로 나온다.
그리고 상우 너도 누나처럼 고등학교 들어가는 대로 에스에이티 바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알았지?
네. 야, 이거 뭐 집에까지 와서 쉬지도 못하고, 어? 우리 아들 딸 고생하네. 어?
좁은 싱글 침대에서 아내와 딸이 딱 붙어 자고 있다. 권 과장은 조심스럽게 방문을 닫는다.
당신 혼자서 집 관리하기도 힘들고 집을 좀 작은 데로 옮기면 어떨까? 오피스텔 같은 데로. 그리고 집이 횡하니 크면 당신도 더 외로울 거고.
당신 지금 나 외로운 거 걱정해서 그러는 거야? 어? 야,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나오려 그런다. 어? <laughs>
당신 왜 이렇게 꼬여서 사람이?
내가? 꼬였어?
이 아파트 당장 공동 명의로 바꾸고 내일 통장 줘요. 이제부터 내가 관리할 거예요.
뭐? 왜 당신이 남의 통장을 내놔라 마라 해?
그게 왜 남의 통장이에요? 우리들 통장이지. 더 이상 긴 말 하고 싶지 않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할 거예요.
이 옆편네 뭘 잘못 먹었나?
아버지 어머니 없이 못 사세요.
왜 못 살아? 응? 잔소리하는 여편네 없으니까 대장 편하기만 하다.
권 과장이 아버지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권노인이 거실로 들어오며 우편물을 뜯어본다. 한 장짜리 문서에는 이혼 소송에 대한 변론기일이 지정되었으니 반드시 출석하라는 내용이 적혀 있다. 생일 축하해.
별일이다. 응? 내가 집 떠나니까 너 아버지가 처음으로 내 생일 기억해준다.
송 여사가 수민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여준다.
거봐. 아버지도 엄마한테 무관심한 게 아니라니까. 아버지 귀여우시다. 문자를 다 보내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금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 빨리 불 꺼.
송 여사가 웃음을 참으며 입김을 훅 부는데 초가 다 꺼지질 않는다.
아, 그것도 못 꺼.
권노인이 성격 급하게 남은 초를 대신 꺼준다.
국가인권위원회.